한국에서 최대 계측 진도 이를 관측했습니다. 한국에서 최대 계측 진도 이를 관측했습니다.
한국에서 상세 정보를.
기상청 발표 지진 상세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조금 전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육일 아홉 시 삼십삼 분 십일 초에 충남 당진시 서남서쪽 십일 킬로미터 지역에서 규모 이 점 삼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진원의 깊이는 십이 킬로미터로 분석됐습니다. 이번 지진으로 인해 충남의 최대 진도 삼의 흔들림이 전달됐습니다.
진도 삼의 진동은 실내, 특히 고층 건물에 있는 사람이 현저하게 느끼며 정지해 있는 차가 약간 흔들릴 수 있습니다. 지역별 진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진도 삼, 충남 서산시, 충남 당진시. 진도 이 충남 태안군. 참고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진 발생 인근 지역은 지진동을 느낄 수 있음. 안전에 유의하기 바람.
십육 일 아홉 시 삼십삼 분 십일 초경 최대 진도 삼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진원지는 충남 당진시 서남서쪽 십일 킬로미터 지역, 지진의 규모는 이 점 삼, 진원의 깊이는 십이 킬로미터입니다. 진원 불확도 일 점 영, 규모 불확도 영 점 이. 지진 발생 인근